아유, 지게 왜 이렇게 짜?
짜긴 뭐가 짜?
짜요, 어머님. 너무 졸았나 봐요.
짜다니까.
물 좀 붓고 데우시지 그러셨어요. 짠 거 안 좋은데.
엄마, 이거 뭐예요? 감자인가?
고구마 호박.
고구마복이 뭐야?
고구마 호박 몰라? 호박맛 나는 노란 고구마.
고구마 호박이 아니라 호박 고구마요, 어머님. 맛있다. 마트 다녀오셨어요?
아니, 영기 엄마가 텃밭에서 고구마 호박을 그래, 호구마.
호박 고구마요.
아니,
호구마요? 호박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이제 됐냐?
이 할망구 왜 이래 밥상에서 미쳤어?